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숲길을 걷고 계실 때였습니다. 계절은 초여름으로 접어들어 풀잎에 맺힌 이슬도 서서히 말라가고 있었고 햇살은 점점 따사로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한 제자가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요즘 가장 친한 친구와 서로 말다툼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아무렇지 않은 이야기였는데 저도 모르게 감정이 커졌고 결국 친구는 저와 거리를 두게 되었습니다. 스승님, 왜 가까운 사이일수록 말이 많아질수록 더 상처를 주고받게 되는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잠시 걸음을 멈추시고 숲속 작은 연못을 가리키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이 맑을수록 흙탕물이 쉽게 퍼진다. 마음이 가까울수록 작은 말 한마디도 깊이 스며드는 법이다. 그러니 가까운 인연일수록 말을 아껴야 한다. 말을 많이 한다고 마음이 더 전해지는 것은 아니다. 여러분, 살면서 한 번쯤 이런 경험이 있으셨을 겁니다. 정말 친했던 친구, 너무 믿었던 가족, 오랜 시간을 함께 해온 사람과 어느 날 이유 없이 어긋나게 되는 일. 그 시작이 늘 사소한 말 한마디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 처음엔 별뜻 없이 했던 말이 상대에겐 날카로운 화살처럼 꽂히고 그 말에 또 말을 더하다 보면 마음과 마음 사이의 선이 끊어지게 됩니다. 그런 일이 벌어지고 나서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때 내가 그 말만 하지 않았어도 조금만 참았더라면 지금까지 잘 지냈을 텐데. 불교에서는 근심은 말에서 비롯되고 평온은 침묵에서 비롯된다고 말합니다. 법구경에서도 이렇게 말하지요. 혀는 작지만 재앙은 크고 침묵은 작지만 덕은 깊다. 부처님께서도 수행자들에게 가장 먼저 강조하신 것이 바른 말, 침묵의 덕이었습니다. 말이 많으면 실수가 많아지고 말이 가벼우면 인연이 끊어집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이 말의 무게가 더 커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많은 말을 해야 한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을 알아달라고, 내 입장을 이해해달라고 끊임없이 설명하고 설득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가까운 사이일수록 설명이 아닌 존중이 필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존중은 침묵을 지킬 줄 아는 사람에게 깊이 깃드는 법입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곁에 가깝고 소중한 인연이 있나요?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말이 많아질수록 마음이 멀어지는 느낌을 받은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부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말은 씨앗과 같아서 무심코 뿌려도 결국 열매를 맺는다. 그것이 가시가 될지 꽃이 될지는 그대의 선택에 달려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말을 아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침묵은 차가움이 아니라 존중입니다. 말을 줄인다는 것은 사랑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라 사랑하기에 더 조심한다는 뜻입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왜 말이 독이 되는지, 그리고 그 말이 어떻게 인연을 망가뜨릴 수 있는지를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나눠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실제로 부처님 시대에 있었던 한 비구와 장로의 이야기 속에서 말의 무게가 인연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기원정사에 머물고 계시던 어느 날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을 둘러보시고 한 가지 일화를 꺼내 말씀하셨습니다. 옛날에 한 비구가 있었다. 그는 평소 말이 많기로 유명했고 자신의 생각을 거침없이 내뱉곤 했다. 한 번은 그가 다른 비구에게 그대의 수행은 부족하다. 그렇게 해서는 깨달음에 이를 수 없다. 하며 면전에서 비난을 퍼부었다. 부처님께서는 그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천천히 눈을 감은 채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그 말을 들은 비구는 부끄러움과 분노, 자책 사이에서 며칠을 괴로워했고 결국은 혼자서 멀리 떠나버렸다. 남은 비구는 뒤늦게 자신의 말이 상대를 다치게 했음을 깨달았지만 그 인연은 결코 예전으로 돌아가지 못했다. 부처님은 그 자리에 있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번 내뱉은 말은 돌이킬 수 없다. 그대가 진심이 아니었다 하더라도 상대의 마음엔 낙인이 된다. 특히 수행자라면 말의 무게를 알고 말의 결과를 먼저 헤아릴 줄 알아야 한다. 여러분, 살다 보면 우리가 무엇을 말했는지는 잊어도 상대는 그것을 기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가까운 인연일수록 서로의 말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작은 말 한마디에도 깊이 상처를 받습니다. 말은 칼보다 더 날카롭고 불보다 더 빨리 번지며 수십 년의 인연도 하루아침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 사이, 부부 사이, 오랜 친구 사이에서의 말실수는 그동안 쌓아온 믿음을 무너뜨리고 함께한 시간마저 부정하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바른 말의 중요성을 설하신 팔정도 중 정어 항목에서 거짓말을 하지 말고 이간질하는 말을 삼가고 험담과 욕설을 하지 말며 쓸데없는 말을 피하라고 강조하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쓸데없는 말, 즉 기타구라 불리는 남에게 아무 도움도 되지 않는 허망한 말들은 가장 조심해야 할 언어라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가까운 사이에서 쓸데없는 말을 더 많이 하게 될까요? 그 이유는 편안하기 때문입니다. 경계하지 않고 생각 없이 말하게 되며 때론 우월감을 느끼기 위해 상대보다 한마디 더 하려 하고 때론 자신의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가까운 사람을 말로 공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부를 수 있는지 경험을 통해 우리는 수없이 배워왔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가족이나 친구, 동료에게 너무 쉽게 말했던 적은 없었나요? 그 한마디가 지금껏 이어온 관계를 서먹하게 만든 적은 없었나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마음의 그림자이다. 마음이 조급하면 말도 거칠고 마음이 평온하면 말도 따뜻하다. 그러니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을 한 번 더 삼키고 생각을 한 번 더 멈추어야 합니다. 말을 줄이는 것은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사랑하기에 상처 주지 않기 위한 최고의 배려입니다. 다음으로는 사람 사이에서 말을 줄이는 것이 어떻게 관계를 오래도록 지켜주는지 불교의 지혜를 통해 이어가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과 함께 걸으시며 마을 외곽의 논밭을 지나고 계셨습니다. 한 노파가 손에 쟁기를 든 채 땀을 훔치고 있었고 부처님 일행을 보고는 고개를 숙여 인사를 드렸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걸음을 멈추시고 그 노파에게 물으셨습니다. 오랜 세월을 이렇게 살아오셨으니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후회되는 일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노파는 손에 쥔 쟁기를 내려놓고 작은 한숨을 내쉰 뒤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님, 사람이란 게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말이 많아지지요. 내가 가장 아꼈던 사람, 내 가장 가까이 있던 사람에게 했던 말들 중 많은 걸 후회하고 있습니다. 정작 그 사람은 떠났고 남은 건 내 말뿐입니다. 그 말을 들은 제자 중 하나가 조용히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스승님, 왜 우리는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쉽게 말하고 가장 깊이 상처를 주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대답하셨습니다. 사람은 익숙함을 사랑으로 착각하고 허물없음을 진심이라 여긴다. 하지만 익숙함 속에는 교만이 자라고 허물없는 말 속에는 무심함이 깃들기 쉽다. 진짜 가까운 사이일수록 말은 가장 낮추어야 한다. 여러분, 우리는 가까운 사이에선 말을 쉽게 합니다. 눈치를 덜 보고 생각보다 먼저 입을 열게 되고 때론 말로 상대를 휘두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마음의 경계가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는 말해도 되겠지. 가족인데, 친구인데 내 진심을 알 테니까라는 착각 속에서 말의 날은 점점 더 무뎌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날카로워지게 됩니다. 그렇게 말이 많아질수록 관계는 오히려 점점 더 마모됩니다. 법구경의 말씀 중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말은 마음의 하인이다. 말이 많을수록 그 하인이 주인을 배반한다. 불교에서는 묵언수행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말을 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말을 줄이는 그 시간 동안 나의 내면을 돌아보고 침묵 속에서 타인의 마음을 헤아리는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가까운 사이에서 말이 많아지면 그 침묵의 지혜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서로를 배려하는 여백, 상대가 편히 숨 쉴 수 있는 공간, 그 모든 것이 불필요한 말로 인해 지워지게 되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 요즘 누군가와 너무 자주, 너무 많은 이야기를 나누며 관계가 피곤하다고 느껴지진 않으신가요? 말이 쌓이면 가까움이 자라는 것이 아니라 기대와 판단, 때로는 불만이 자라게 됩니다. 그렇기에 말을 줄이고 말을 고르고 때로는 침묵으로 서로를 안아주는 것이 가장 오래가는 인연의 비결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인연은 말로 확인되는 것이 아니라 말 없이도 흔들리지 않는 것이다. 가까울수록 말을 줄이십시오. 말은 줄이되 마음은 더 깊이 전해질 수 있습니다. 침묵은 거리가 아니라 온전한 신뢰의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실제로 말을 줄이고 나서 오히려 더 돈독해진 관계의 실제 사례와 부처님 가르침이 어떻게 현대에도 적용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한달음에 말을 쏟아낸 뒤 뒤늦게 그 말을 후회해 본 적 여러분은 있으신가요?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에게 괜히 그 말 했나? 그 말을 하지 않았다면 지금도 웃고 있었을 텐데 하는 마음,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수행 중이셨을 때 한 젊은 비구가 고개를 떨군 채 다가왔습니다. 그는 평소 함께 지내던 동료 비구에게 자신도 모르게 심한 말을 했고 그 말로 인해 상대가 수행을 그만두고 산을 내려갔다고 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단지 그가 게으른 것을 지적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는 그 말 한마디에 마음을 닫아버렸습니다. 그의 그릇이 작은 걸까요? 아니면 제 말이 지나쳤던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항아리에 담긴 물은 밖에서 손으로 건드리면 흔들리게 된다. 마음도 그렇다. 그대는 그 사람의 마음을 지적이 아니라 말의 칼로 찌른 것이다. 진실이라 해도 그 말에 자비가 없었다면 그것은 올바른 말이 아니다. 여러분, 진실한 말이 항상 관계를 좋게 만들진 않습니다. 오히려 진실이라는 이름으로 상대의 마음을 무너뜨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불교에서는 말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누는데 그중 세 번째가 애어입니다. 사랑이 담긴 말, 따뜻한 말, 상대의 마음을 품고 있는 말이죠. 하지만 우리는 가까운 사람에겐 이 애어를 가장 소홀히 합니다. 너니까 하는 말이야. 가족이니까 솔직하게 말하는 거지. 이런 말 뒤에 숨어서 아무렇지 않게 상처를 주는 말들을 수없이 던집니다. 그런 말들은 서로를 더 가깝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억에 오래 남고 지워지지 않는 상처가 됩니다.
가까운 관계에서는 솔직함보다 배려가 먼저입니다. 진실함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말을 줄이는 지혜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많은 말을 쏟아내고 있진 않나요? 나의 피로, 나의 불만, 나의 기대와 요구를 너무 쉽게 그에게 기대며 말로 풀어내고 있진 않나요? 말은 쌓입니다. 그리고 가까운 인연일수록 그 말의 무게는 더 크게 느껴집니다. 말이 많아지면 상대는 쉬고 싶어집니다. 말이 적어지면 상대는 다시 다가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참된 침묵은 그대의 마음이 상대의 고요를 배려하는 순간이다. 진정한 인연은 말이 많아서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침묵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고 기다려줄 수 있는 사이가 가장 단단한 인연입니다. 요즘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 수많은 말들을 주고받습니다. 문자로, 전화로, 에스엔에스 댓글로, 심지어는 짧은 이모티콘 하나로도 감정을 전달하고 관계를 이어갑니다. 하지만 그 말들이 진짜 인연을 살리는 말인지 아니면 인연을 깎아내리는 말인지 돌아볼 기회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한 노신도가 부처님께 찾아와 이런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스승님, 저는 자식들과 하루 종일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야기를 안 하면 소원해지는 것 같고 대화를 많이 해야 관계가 유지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말이 많아질수록 자식들은 저를 피하고 오히려 예전보다 멀게 느껴집니다. 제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잔잔히 웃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건네는 말 속엔 걱정과 사랑이 담겼겠지만 그 말들이 상대의 마음에 닿는 것은 아니다. 때로는 말보다 침묵이 더 깊은 사랑이 될 수 있다. 말은 마음을 전하기 위한 것이지 마음을 누르기 위한 것이 되어선 안 된다. 여러분, 실제로 관계를 지키는 힘은 말의 양이 아니라 말의 질입니다. 자주 연락한다고 가까운 사이가 되는 것이 아니고 말을 많이 한다고 서로의 마음을 더 알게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중요한 건 필요할 때만 정확하게 존중하며 말하기입니다. 현대사회에서도 이런 불교의 지혜를 실천하여 삶이 바뀐 사례가 많습니다. 한 직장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팀 내에서 항상 솔직하고 거침없는 말로 의견을 피력하곤 했습니다. 내가 말을 아끼면 내 존재가 사라지는 것 같다며 회식 자리나 회의 시간에 무조건 자신의 생각을 말로 밀어붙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동료들은 그를 피했고 결국 그는 혼자 남게 되었습니다. 그제야 그는 자신의 말이 진심에서 나왔을지라도 상대를 배려하지 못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후 그는 의도적으로 말을 줄이고 듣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동료가 말을 끝내기도 전에 자신의 말을 덧붙이지 않았고 질문을 하더라도 상대를 곤란하게 하지 않는 선에서 조심스러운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그랬더니 오히려 사람들은 그에게 더 많이 다가왔고 그의 말 한마디에 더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는 말을 줄이니 존재감이 더 커졌다는 놀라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부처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말을 줄이는 이는 입으로 침묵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침묵하는 것이다. 그 침묵 속에 깃든 자비는 천 개의 말보다 더 큰 울림이 된다. 혹시 여러분, 말이 많아서 혹은 말을 안 해서 관계가 멀어졌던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그 인연을 조금이라도 다시 이어가고 싶다면 무엇보다 말의 습관을 먼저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누구보다도 가까운 사람에게 함부로 말을 합니다. 그 사람이 늘 곁에 있을 것이라는 확신 속에서 말이지요. 하지만 그 인연이 얼마나 소중한지는 말이 끊어진 후에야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한 제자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왜 입이 둘이고 귀가 하나가 아니고 귀는 둘인데 입은 하나라 생각하느냐? 제자는 잠시 고민하다가 조심스럽게 답했습니다. 스승님, 아마도 듣는 것은 두 배로 하고 말은 절반만 하라는 뜻이겠지요. 부처님께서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세상을 이롭게 하는 자는 많이 듣고 적게 말한다. 반대로 세상을 시끄럽게 하는 자는 듣지도 않고 쏟아내기만 한다. 여러분, 침묵이 언제나 정답은 아닙니다.
말을 아낀다는 것이 아예 말을 하지 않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침묵은 관계를 지키는 방어이기도 하지만 지혜로운 한마디는 관계를 단단히 엮는 공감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말을 줄이되 필요한 말은 제대로 하는 지혜를 가질 수 있을까요? 그 핵심은 묻기 전에 말하지 않고 물었을 때는 다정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을 하기 전 이 다섯 가지를 점검하라고 하셨습니다. 첫째, 이 말은 진실한가? 둘째, 이 말은 친절한가? 셋째, 이 말은 시기적으로 적절한가? 넷째, 이 말은 유익한가? 다섯째, 이 말은 상대의 마음을 맑게 하는가? 이 다섯 가지를 모두 만족하지 못하면 차라리 그 말을 하지 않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가족 사이에서 무심코 던진 말이 상대를 오랫동안 괴롭게 하는 경우 그 말이 진실했더라도 친절하지 않았다면 부처님의 기준에서 지혜로운 말이 아닙니다. 또는 친구가 힘들다고 말했을 때 나는 더 힘들었어라고 말하며 경쟁하듯 경험을 내세운다면 그 말은 상대에게 위로가 되지 않고 오히려 외로움을 더할 뿐입니다. 말을 줄인다는 것은 침묵 속에 숨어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말, 내가 이 말로 누구를 증명하지 않아도 되는 말, 그런 말들을 걸러내고 대신 상대가 물었을 때 진심을 담아 작은 말로 따뜻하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말이 아닌 적은 말 속의 자비가 세상을 구한다. 혹시 여러분, 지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떤 말은 줄여야 할지, 어떤 말은 꺼내야 할지 고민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하루 이 질문 하나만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지금 내가 하려는 이 말, 과연 상대에게 도움이 되는가? 아니면 내 감정의 배출인가? 이 질문을 통해 말과 침묵 사이의 균형을 잡을 수 있다면 그 자체가 불교의 정화이며 바른 수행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말 한마디는 침묵보다 아름답고 과한 말 한마디는 침묵보다 잔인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남기신 가르침 중 하나는 이렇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말이 곧 그대의 마음이다. 말을 지키는 자는 마음을 지키는 자이며 마음을 지키는 자는 세상을 해치지 않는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왜 말을 아껴야 하는지, 그리고 말을 아끼는 것이 어떻게 인연을 더 단단히 이어주는지에 대해 함께 나눠보았습니다. 이제까지의 내용을 정리하며 가까운 사이일수록 말을 줄이고 말을 다듬고 말 대신 따뜻한 마음을 나누기 위한 궁극적인 불교적 실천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 대신 행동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사랑한다는 말을 열 번 반복하기보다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는 손길, 고단한 하루 끝에 무거운 가방을 받아주는 손, 그런 행동이 말보다 더 깊이 사랑을 전하게 됩니다. 둘째, 침묵은 피해야 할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쉼이 되어야 합니다. 말이 없는 침묵은 무관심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품은 침묵은 오히려 가장 따뜻한 공감이 됩니다. 내가 너를 잘 알고 있어. 내가 지금 말하지 않아도 괜찮아. 이런 마음을 품은 침묵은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깊은 위로가 됩니다. 셋째, 말을 삼키기 전에 이 말이 지금 필요한가를 반드시 물어야 합니다. 가족에게, 친구에게 내 말이 정말 도움되는가? 아니면 내 감정을 해소하려는 말은 아닌가? 이 질문 하나가 우리의 말을 지혜롭게 바꾸어 줍니다. 넷째, 가끔은 말이 필요한 순간 그 한마디를 가장 다정하고 부드럽게 꺼낼 수 있어야 합니다. 말을 줄인다는 이유로 상대에게 소홀하거나 감정을 묻어버리면 안 됩니다. 오히려 꼭 필요한 말은 더 조심스럽게, 더 정성스럽게 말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애어의 자세입니다. 다섯째, 가까운 사람일수록 적절한 거리감 속에서 말과 말 사이의 여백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마음을 읽을 수 있는 거리, 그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평생 인연을 만드는 힘입니다. 여러분, 말을 많이 하면 서로를 더 잘 알게 될 것 같지만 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이 많을수록 오해가 생기고 감정은 얽히고 관계는 복잡해집니다. 좋은 인연은 말보다 행동, 침묵 속의 배려, 그리고 존중에서 피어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수천 개의 화살이 될 수도 있고 한 송이의 연꽃이 될 수도 있다. 그대의 말이 연꽃이 되게 하라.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을 많이 하지 마십시오. 말을 아낀다고 사이가 멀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말을 아껴야 사이가 더욱 깊어집니다. 이번 방송이 여러분의 관계 속에서 침묵의 가치를 되새기고 말의 지혜를 다시 세우는 작은 씨앗이 되기를 바랍니다. 공감하신 분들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고요하고 따뜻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의 평온이었습니다.